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대프니 듀 모리에의 레베카입니다. 천구백칠 년에 영국 런던에서 태어난 대프니 듀 모리에는 서스펜스의 여왕이라는 칭송을 받는 작가입니다. 예술가 집안이었던 듀 모리에 집안 출신이라서 그런지 어려서부터 독서와 글쓰기에 취미를 가졌다고 하고 열아홉 살 때부터 소설을 쓰기 시작한 신동이기도 하죠. 서스펜스의 여왕이라고는 하지만 그 외에도 역사소설이나 전기소설에서도 뛰어난 작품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당대에도 상업적으로 크게 성공한 작가였는데요. 천구백삼십이 년에는 그녀 자신의 팬이기도 했던 남편을 만나 결혼하고 팔십일 세까지 비교적 천수를 누리며 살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대프니 듀 모리에의 가장 유명한 작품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천구백삼십팔 년에 발표된 이 소설 레베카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영화화되기도 했을 뿐더러 뮤지컬로도 제작되어 우리나라 관객들에게도 익숙한 작품이죠. 이 작품을 읽으면 왜 그녀가 서스펜스의 여왕이라 불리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초반의 로맨스 장르처럼 느껴지는 분위기에서 스릴러 장르로 급변주되는 부분에서는 소름까지 끼치죠. 감추고 싶은 전 부인에 대한 비밀이란 설정은 그 유명한 샬럿 브론테의 제인 에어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간 소개해드린 소설들 중에서 재미와 몰입도 면에서는 최상급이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나라는 여자입니다. 그녀는 막심 드 윈터라는 남자와 결혼을 하죠. 결혼 전에는 반호퍼 부인에게 고용되어 있었습니다. 한편 막심에게는 죽은 전 부인이 있었는데 이름이 레베카였죠. 그리고 그녀와 불륜 관계에 있던 친척 파벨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작품에서 가장 관심을 끄는 인물인 댄버스 부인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막심의 저택에 소속된 하녀장입니다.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들입니다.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인 나는 미국인 반호퍼 부인의 시중을 드는 일자리를 얻어 괴팍하기 그지없는 부인을 따라 모나코의 몬테카를로에 와 있습니다. 그녀는 어려서 부모를 잃은 고아로 어렵게 살아왔고 반호퍼 부인은 그런 그녀에 대한 경멸감을 굳이 감추려 하지 않으며 심하게 부려먹죠. 그들이 묵고 있는 호텔에는 영국의 유명 인사인 막시밀리안 드 윈터라는 신사도 묵고 있었고 그를 알아본 반호퍼 부인 때문에 주인공은 그와 알게 됩니다. 공교롭게도 부인은 극심한 감기에 걸려 병상에 눕고 덕분에 휴가 같은 시간을 얻게 된 주인공에게 막심이 접근해오죠. 그는 주인공에게 드라이브를 하자고 제안하고 매력적인 그가 싫지 않았던 주인공은 매일 오전마다 그와 드라이브를 즐깁니다. 얼마 후 건강이 회복된 반호퍼 부인은 갑자기 미국으로 떠나겠다고 하고 막심과 헤어지게 된 주인공은 우울해하다가 그에게 그 사실을 알리죠. 막심은 자신과 부인 중 하나를 택하라며 급작스럽게 청혼을 해오고 내심 그를 사랑하고 있던 주인공은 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사실 막심은 주인공보다 스무 살가량 많았고 첫 번째 부인 레베카와 불의의 사고로 사별한 후 일 년 가까이 괴로워하던 차에 주인공과 만나게 된 것이었죠. 레베카는 비바람이 휘몰아치던 날 밤에 보트를 타고 바다에 나갔다가 배가 뒤집혀 사망한 것이었습니다. 식도 없이 간략히 결혼을 한 두 사람은 이탈리아로 신혼여행을 갔다가 영국에 있는 막심의 영지로 가는데요. 맨덜리란 이름의 대저택은 잘 꾸며져 있었고 주인공은 왠지 모를 위압감을 느끼며 그곳에서 귀부인으로 생활하기 시작합니다. 그녀에게 위압감을 준 요소들 중 하나는 댄버스 부인이라는 사람의 존재였는데 댄버스는 처음부터 냉랭하고 딱딱하게 굴어 주인공을 주눅들게 하죠. 맨덜리에서 생활하면서 주인공은 막심이 전 부인 레베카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꺼린다는 사실과 그녀가 쓰던 방에 아무도 들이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집안 곳곳에는 레베카의 흔적이 진하게 남아있었고 특히 그녀를 존경한다는 댄버스로 인해 그 흔적은 강하게 고착화되어 있었죠. 하층민으로 자유롭게 살아오던 주인공은 짜여진 삶의 답답함을 느끼는데 그런 그녀에게 영지 관리인인 프랭크는 오랜 친구 같은 존재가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막심과 주인공은 예전처럼 가장 무도회를 열어달라는 이웃들의 성화에 못 이겨 무도회를 열게 되죠. 무슨 옷을 입을지 내심 고민하던 주인공에게 댄버스가 전에 없이 친밀하게 굴며 복도의 초상화에 그려진 예쁜 옷을 고르라고 조언합니다. 주인공은 그 조언에 따라 한 드레스를 고르고 무도회 당일에 이를 입고 사람들 앞에 서는데 막심은 이를 보고 분노해 당장 옷을 갈아입게 하죠. 알고 보니 그 옷은 죽은 레베카가 입던 옷과 똑같은 것이었고 댄버스는 레베카의 자리를 차지한 주인공에게 나름의 통쾌한 복수를 한 것이었습니다. 망신을 당한 셈인 주인공은 다음날 댄버스를 만나 추궁하고 댄버스는 도리어 당당하게 그녀가 레베카의 자리에 어울리지 않는다며 차라리 창밖으로 몸을 던져 죽으라고까지 하죠. 그때 저택 근처 바닷가에서 큰 폭발음이 나는데 알고 보니 바다를 지나던 배가 좌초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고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 투입된 잠수부들에 의해 레베카의 보트와 그녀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막심이 곤경에 처합니다. 막심은 예전 레베카의 실종 이후에 먼 바다에서 발견된 시신을 레베카라고 확인해주고 장례까지 치러 매장했기 때문이었죠. 주인공이 막심으로부터 전해들은 진실은 충격적인 것이었는데 레베카는 사람들이 알던 것과 달리 남성 편력이 심한 사람이었고 막심을 무척이나 괴롭게 해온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친척인 파벨과도 불륜 관계를 이어가고 있었고 참다 못한 막심이 그녀를 살해해 몰래 바닥에 구멍을 낸 보트에 싣고 바다에 내보내 수장시킨 것이었죠.
어쨌든 레베카로 확인된 시신이 발견되면서 막심은 다시 심사를 받게 되고 보트에 누군가 의도적으로 구멍을 냈다는 전문가의 증언으로 위기에 처합니다. 하지만 막심 등의 일관된 증언으로 레베카가 자살을 한 것으로 결론이 나는데 현장에 있던 레베카의 전 애인이자 친척인 파벨이 막심과 주인공을 찾아오죠. 그는 레베카가 죽은 당일 자신에게 긴히 할 말이 있다며 밤에 찾아오라는 쪽지를 보냈다며 자살할 사람이 할 행동이 아니라고 그를 협박해 돈을 뜯어내려 합니다. 그러나 막심은 이에 굴하지 않고 자신에게 불리함을 알면서도 치안 판사를 불러 레베카의 행적을 추적하기 위해 파벨과 함께 런던의 의사까지 찾아갑니다. 거기서 그들은 레베카가 암으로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그것이 그녀의 자살 사유로 인정되어 돌아오죠. 막심과 주인공은 돌아오는 길에 댄버스 부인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불길한 예감에 급히 돌아오다가 저택에 불이 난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제 이 작품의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은 독자들의 도덕적 판단에 대해서 도전해오고 있다는 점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신데렐라 스토리인 것 같던 이 소설은 주인공이 맨덜리로 들어간 이후에 급격히 장르가 변경됩니다. 단순 사고사인 줄만 알았던 레베카의 죽음이 알고 보니 그녀의 비행과 불륜을 견디다 못한 남편 막심에 의한 살인이었던 것이죠. 작품의 중반부에 막심이 이 사실을 주인공에게 자백하고 나서야 그동안 그가 왜 그렇게 불안해했는지, 레베카의 이야기를 꺼렸는지 알게 됩니다. 우연히 근처를 지나던 배가 좌초하면서 인근에 침수되어 있던 레베카의 보트와 시신이 발견되면서 막심은 곤경에 처하죠. 저는 이 부분 이후가 이 소설의 백미라고 생각하고 작가가 독자의 도덕적 판단에 도전하는 부분이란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인공의 시선에서 소설이 전개되기 때문에 독자는 자연스럽게 막심에 대한 동정심이 들게 되고 그가 곤경에서 빠져나오기를 바라게 되는 것이죠. 막심과 레베카의 부부 사이는 정상적이지 않았고 레베카는 사회적 명방 때문에 쉽게 이혼을 선택하지 못하는 막심을 정서적으로 학대하며 몰아붙입니다. 그 여자는 탁자 모서리에 걸터 앉아 다리를 건들거리면서 나를 바라보더군. 우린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를 너무 훌륭하게 연기해내지 않았나? 라면서. 그래서 마지막에 의사의 증언으로 레베카가 말기 암 환자였고 시한부 선고를 받은 상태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자살에 충분한 동기가 되어 의혹이 해소될 때 안도하는 마음마저 들게 되죠. 하지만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보면 막심은 분명 살인자. 그것도 비록 개차반 같은 아내이긴 했지만 부인을 살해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을 참작하더라도 막심의 죄상이 밝혀져 응분의 대가를 받는 것이 사실은 정의로운 결말이라고 할 수 있죠. 막심으로부터 의혹이 해소되고 가슴을 쓸어내리고 나서 소설은 마무리되는데 그제서야 독자로서 자신의 반응이 온당한 것인지를 자문하게 되는 겁니다. 이 작품은 특히 인간의 죄에 대한 정상 참작의 정도를 어느 수준까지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보게 합니다.
다음으로 인간관계의 변화는 내면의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작품 내내 끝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는데 마치 그녀의 강하지 못한 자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자신보다 스무 살가량 나이가 많고 엄청난 부와 명예를 가진 막심과 결혼한 주인공은 항상 주눅들어 있는 모습이죠. 이 때문인지 그녀는 남편인 막심과의 관계에서 부부로서 동등한 관계가 아니라 스스로를 반려동물처럼 느끼는 자격지심에 사로잡힙니다. 게다가 하녀장인 댄버스 부인을 대하는 것에 있어서도 그녀의 눈길을 피해 숨기까지 하는 등 주인과 피고용인 이전에 정상적인 인간관계라고 보기 어려운 모습을 보이죠. 사실 주인공이 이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집안 곳곳에 남아있는 막심의 전부인 레베카의 흔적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막심이 레베카를 잊지 못하고 있다는 오해와 레베카의 빈자리를 인정하지 못하는 댄버스의 존재는 그녀를 더욱 주눅들게 만들고 있죠. 그랬던 주인공이 자신감을 가지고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맺기 시작하게 된 계기는 막심이 레베카를 그리워하기는커녕 혐오해 살해까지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죠. 그 후에 그녀는 자신감을 회복하고 막심과 댄버스를 대하는 데 있어서 주눅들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막심이 벽난로 주변 내 곁으로 다가왔다. 내가 두 팔을 활짝 벌렸고 그는 아이처럼 내게 안겼다. 스스로를 막심의 반려동물처럼 여겼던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주인공의 모습입니다. 이런 그녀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점은 인간관계의 진정한 개선을 위해서는 내면의 자아를 제대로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스스로가 막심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댄버스의 존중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주인공의 인간관계가 변했기 때문이죠. 누군가에게 주눅이 들고 일반적인 관계에서 벗어나 있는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기억해둘 만한 주인공의 변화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품의 마지막 장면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단편 소설들에서도 뛰어난 문학성을 선보이는 작가답게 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은 강한 여운과 다양한 해석의 여지를 남기는 열린 결말입니다. 막심이 의혹에서 벗어난 후에 맨덜리로 급히 돌아온 주인공 부부는 저택이 불에 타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서 소설이 마무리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지평선은 깜깜하지 않았다. 불꽃처럼 선명한 붉은 빛이었다. 소음기 섞인 바닷바람과 함께 불탄 재가 날아왔다. 그냥 그대로 종료되어 버렸기 때문에 화재의 원인이 실화로 인한 단순 사고인지 댄버스로 추정되는 누군가의 방화인지 알 수 없죠. 그리고 만약 댄버스의 방화라면 맨덜리를 떠나기로 한 그녀가 굳이 왜 저택에 불을 질렀을지 다양한 해석의 여지를 남깁니다. 화재의 원인이 단순 사고라고 한다면 작가가 굳이 이 장면을 마지막으로 넣은 이유는 막심의 살인죄에 대한 인과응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어쨌든 살인을 저지른 막심이기에 무혐의로 된 것에 대해서 찜찜함이 남을 수밖에 없는데 이를 해소하기 위한 장치일 수 있다는 것이죠. 만약 그게 아니라 댄버스의 의도적인 방화라면 그녀의 의도에 대해서 추측해볼 여지가 남습니다. 우선 생각해볼 수 있는 것은 그녀가 레베카는 살해당했으며 그 범인을 막심이라고 믿고 방화를 통해 복수한 것으로 볼 수 있죠. 또 한 가지 가능성은 레베카에 대한 존경이 과한 나머지 결국 레베카의 자리를 차지하게 된 주인공에 대한 시기심으로 방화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떠나가면서도 끝내 레베카를 잊지 못해 그녀의 흔적이 강하게 남아있는 저택을 불사름으로써 스스로를 위안한 것일 수도 있겠죠. 아마도 이 작품을 어떻게 봤느냐에 따라서 각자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면에서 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은 역대 가장 흥미로운 결말 중 하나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레베카 줍줍이었습니다. 적지 않은 분량이었지만 워낙 흥미진진해서 단숨에 읽어내려간 기억이 생생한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